잠깐 다시 찍자.
나 동영상 찍고 있다, 동영상. 나는 지금,
같이 찍어, 같이.
잠시만, 나 동영상 찍고 있다니까.
야, 빨리, 빨리 일로 와.
왜 빨리 하래?
안개 빨리 와. 좀 빨리 찍어, 들어와. 안개 빨리 와. 빨리 일로 와, 빨리.
왜?
아니, 일로 와, 일로 와.
아, 왜?
일로 와, 일로 와. 빨리 찍어줘. 저기 빨리 찍어줘.
빨리, 빨리, 진짜.
아, 제대로, 제대로, 다시, 다시.
와우! 아, 진짜.
상어 나왔나?
뒤 마.
아, 첫 번째는 잘 찍었는데 두 번째 좀
휴대폰이 마지막 코스 알지?
어?
마지막 코스 알지?
재영아, 니네 둘이 안 찍나? 빨리 찍어.
난 지금 동영상 찍고 있다, 이거. 제가 튀어. 오! 대박. 이거 뭐임? 대박 크다.
오.
아이고, 씨. 화질이 안 좋아, 이거. 응? 개복치.
몰라, 몰라. 개복치 아니야?
아, 몰라, 몰라, 이거. 그거다.
개복치.
몰라, 몰라, 그, 웹툰에 나왔다, 웹툰.
연락 한번 찍어.
어이? 끝이야?
가자.
아직 끝이 아니구만. 역시, 난 끝이 아닐 거라고 생각했어. 응? 저거는 뭐임? 돌고래임? 돌고래와 말해봐. 일까나? 아, 끝이다. 참.
반대로 다시 보러 갈까 반대로.
아. 끝 아니네. 아직 끝은 아니다. 아, 왜? 이거 맞아라도 보고 가고 싶다.
오. 산호란다. 저.